바람이 불어도 꼭 투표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실이 거짓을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헌법이 반헌법을 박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정의가 불의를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꼭 투표하실 거죠? 언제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국가이 나라를 지키신 대구 애국 시민 여러분, 반항적인으로 폭주하는 저 기관차에 대구의 힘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십시오, 여러분. 대구 애국 시민의 이름으로 정의의 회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한 번도 빠지지 마시고 꼭 투표에 참여하셔서 역전에 누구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세례명이 보시죠. 우리 애국 시민들이 보시의 기적을 한번 일으켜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께서 역전의 발로 홈런을 한번 때려주십시오, 여러분. 대통령 김문수. 그래서 한 번도 정말로 빠지지 마시고 꼭 투표해서 거짓과 위선으로 방탄을 하고 있는 저 가짜를 물리치고 파도 파도 진짜인 우리 김문수 후보를 꼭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후손에게 잘 물려주시다, 여러분. 대통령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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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달성군 출신의 추경호 대구 공동선대위원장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성군 국회의원 추경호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통령 선거의 선택 기준은 아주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 뭐라고 합니까? 거짓말 하지 마라. 욕하지 마라. 착하게 살아라. 늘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욕쟁이, 거짓말쟁이, 맨날 말 바꾸는 위선자, 범죄자 후보 선택할 수 없습니다. 깨끗하고 청렴한, 정직하고 한결같은 후보, 따뜻하고 유능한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예, 맞습니다. 앞으로 제가 그러면은 딱 김문수 세 번, 대통령 세 번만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께서 사전투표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사전투표 안 하셨습니다. 왜 안 했겠습니까? 혹시 나쁜 사람들이 내 표 도둑질해 갈까봐 그래서 투표 안 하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내일 본투표 선거일입니다. 여기 계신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장에 나가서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 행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살리는 그 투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는 바로 그 소중한 투표입니다. 여러분, 내일 투표장에 가셔서 여러분 누구를 찍으실 겁니까? 김문수! 김문수! 예, 여러분 반드시 투표장에 가시고 여러분도 가시고 여러분의 가족, 친구들 꼭 가시게 가서 우리 투표하자 이렇게 하십시오. 만약에 내일 내가 귀찮다, 좀 피곤하다, 다리가 쑤신다 이래서 만약에 여러분께서 그 한 표를 행사하지 않으면은 바로 기호 1번 이모 씨를 돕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도와서 안 되겠죠? 반드시 나가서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여기 와서 유세하고 다 3355 하면서 이렇게 가다가 또 저녁 드시고 혹시 잊어버릴지 몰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무시기 전에 김문수 세 번 외치고 주무세요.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어떻게 하고 주무시라고요?
세 번 그렇게 외치시고, 여기에 불교 신자 계시죠? 불교 신자분들은 주무실 때 문수보살, 문수보살, 문수보살 하면서 세 번 외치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여기에 기독교인 계시죠? 그분께서는 우리 김문수 후보 세례명이 모세입니다. 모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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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서 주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주무시다가 걱정이 돼서 꿈속에서 또 가만히 못 있겠으면은 꿈속에서도 김문수 세 번 외치고 그리고 또 주무십시오. 그러면
추부총리 이제 끝내라. 뒤에 대기자가 많다.
잠 잘 오실 겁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 내일 누구를 선택해야겠습니까, 여러분? 예, 김문수 꼭 선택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신 의원님들 다 말씀 듣는데 한 분당 2분씩 하려고 했는데 조금 길어져서 1분 30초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나가시는 분 1분 30초로 해주십시오.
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달서을 출신의 윤재옥 중앙선대위 총괄본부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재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지금 선거를 지휘하고 있는데 너무 답답해서 오늘 잠깐이라도 대구를 와야 되겠다 생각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왔습니까? 여러분 사실 대구 시민 여러분들을 믿기 때문에 지금 뭐 여론조사가 이렇게 의외로 차이가 많이 안 나고 해도 실제 투표하면은 확 차이를 낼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지금 믿고 있습니다. 믿어도 되겠습니까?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만들 때도 80% 득표했고 또 윤석열 대통령 만들 때도 75% 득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분명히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이 아니 다른 지역보다 애국심이나 또 나라 걱정 많이 하시는 시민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선거를 우리 김문수 후보가 당선돼서 자유대한민국 지켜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어도 되겠습니까? 이제 선거가 우리가 이제 좀 늦어가지고 좀 어려운데 열심히 해서 이제 거의 다 따라 붙었어요. 그러니까.